아유, 뭐 아메리카노다.
아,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안 올렸잖아요.
어,
엊그젠가? 스트레스가 너무 많이 받는 거예요.
어, 일이 너무 많아서?
일이 많다기보다 그냥 뭔가 압박?
어, 음,
뭔가 그 압박감?
뭔가 아, 너 성격이 좀, 좀 퍼펙트하게 하려 그래서 그래.
근데 최근 들어서 압박감이 되게 심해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뭔가 우리가 일을 많이 벌려서가 아니라 뭐랄까 컨텐츠에 대한 압박감?
음, 음, 그치, 그치. 그거는 뭐 우리 유튜버들 말고도 다른 유튜버들도 뭐 계속 고민하는 부분이잖아. 신박한 변화, 뭐, 뭐 이런 걸 항상 주고 싶어 하잖아.
근데 최근 들어서 그 이제 우리가 코이새끼를 끝내고 왔잖아요.
그치, 그치.
코이새끼가 그래도 좀 반응이 괜찮았고,
음, 많이 좋아하셨지?
음, 근데 이제 다시 hochiminh 돌아와서, 근데 hochiminh 돌아오면 촬영할 게 많이 없을 거란 건 난 알고 있었거든요, 애초에.
알고 있었지. 알고 있었지.
근데 그래도 이제 우리가 사무실에서 그나마 우리가 재밌게 찍고 서로 잘 지내고 있었는데, 최근에 이제 비도 많이 오고 그 다음에 코로나 때문에 컨텐츠도 많이 줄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뭔가 재밌는 걸 더 보여드리고 싶은데 뭔가 보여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치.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매일같이 이게 거의 최근 들어 한 새벽 두 시에서 세 시에 잔 것 같아요, 계속.
음, 잘 못 자는구나.
그리고 아침 일곱 시에 일어나서 맨날 그러니까 스트레스도 엄청 쌓이고 뭔가 이 컨텐츠에 대한 압박도 엄청 많이 들고, 그날은 그 영상을 아예 올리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음, 음,
그날 아침에도 편집하려고 일찍 일어났었거든요. 근데 뭔가 아침에 혼자 이렇게 가만히 있는데 아무것도 하기가 싫더라고요.
손에 안 잡혀?
그래서 그냥 그날 제껴버렸어요.
잘 제꼈어.
네.
아, 하루쯤은 일탈이 있어야지. 크게 네가 일탈하는 성격도 아니고,
아, 뭔가 이게 느낌이 유튜브가 재밌어서 한다기보다 그냥 어느 순간부터 그냥 의무감으로 한다는 느낌?
아, 좀 의무적이 될 수 있지.
음. 그냥 그런, 그런 댓글들 있잖아요. 이제 구독자분들은 충분히 하실 수 있는 댓글인데 뭐 요즘 재미가 없어요, 아니면 컨텐츠가 떨어졌나 보네, 그런 댓글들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정말 무심코 넘길 수도 있는데 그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제 너무 많이 제 눈에 이제 보이니까 <laughs>
음, 맞아, 맞아. 그냥, 그냥 무심코 할 수 있는 말들인데 약간 뼈 맞은 느낌처럼 다가오지.
안 그래도 나도 고민하고 있는 부분인데 뭐 이제 더 이상 컨텐츠가 없나 보네, 이제 뭐 더 이상 뭐 재미가 없네, 뭐 구독 취소합니다.
음,
사실 그냥 구독 취소하면 나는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만약에 <laughs> 구독 취소하실 것 같으면 그냥 구독 취소하시면 되는데, 저에 대한 이제 비난을 하시면서 구독 취소하시는 분들이 또 간혹 있으시거든요.
그치, 그치. 어, 어. 음, 음.
그럼 사실 그게 하루 종일 이게 또 머릿속에 맴돌아요.
맴돌지.
예.
맞아, 맴돌아.
그렇다고 이제는 또 식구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또 내가 게을리할 수가 없잖아요.
그치. 더 바쁘게 하면 바쁘겠지. 게을리하면 안 되지.
그쵸. 뭐 여기서 영상을 뭐 일주일에 뭐 두 개, 세 개만 올릴 수도 없는 거고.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제는 뭔가 빠져나올 수 없는 딜레마에 빠진 느낌?
아, 근데 이 부분이, 이 부분이 유튜브 끝내는 날까지 계속 균일하게 갖고 있어야 할 고민이지. 오늘 재밌는 거 컨텐츠를 찍고 있는 와중에도 벌써 머리 이 뒤쪽에는 내일, 내일 모레, 다음 주엔 못 찍지 이런 게 계속 깔려 있잖아. 그러니까 뭔가 끝내지 못하는 숙제를 계속 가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지. 나는 그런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아. 나는 심지어 코이티비보다는 그래도 조금은 어떻게 보면 단조로울 수 있는 맛있는 메뉴를 소개하는 어떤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할 수 있는데 아예, 아예 새로운 것들을 좀 찍어야 될 때도 있잖아, 코이티비는.
그 최근 들어서 댓글 이제 그런 반응들을 보면 우리가 이제 사무실에서 시트콤처럼 찍는 경우가 많잖아요.
음. 그치, 그치. 음.
근데 예전에 뭐 길거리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뭐 예전에 뭐 하늘이랑 옆집 형이랑 뭐 이렇게 나가서 우리가 뭐 어디 뭐 먹으러 다니고 놀러 다니고 한 것들이 이제 그립다라고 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근데 그때도 댓글에는 그런 댓글들 많았는데 그냥 나가서 먹기만 뭐 먹고 놀러만 다니는구나 이런 얘기도 많으셨는데.
그쵸. 그때 또한 뭐 시장에 가면 또 시장에 가네, 또 과일 사네, 또 만 원어치만 사네, 이제 지겹다, 재미없다라는 댓글들 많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계속 새로운 거 시도하려고 계속 노력하고 지금까지 이렇게 달려온 건데 뭐랄까 면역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치.
적응이 안 돼요. 그 말에 대한 거는 뭐 지겹다, 아니면 이제 뭐 컨텐츠가 떨어졌네, 이제는 뭐 구독 취소한다, 이런 거에 대한 거는 항상 들어도 그냥 그게 계속 이렇게 맴돌더라고요, 머릿속에.
음, 맞아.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지지가 않는 멘트지, 하나하나가. 점점 이제 코이티비가 구독자들도 많아지고 이러면서 뭐 백 명이 보면 백 명이 다 만족스러운 영상을 만든다? 그럼 뭐 베스트긴 하겠지만 그렇게 한다라는 것 자체가 좀 이상적인 거잖아.
음.
어? 일반적으로 우리 너랑 나랑 뭐 하늘이랑 마사지, 로컬 마사지를 받으러 가도 셋이 똑같은 데서 마사지를 안 받는 경우도 있잖아. 어? 각자 원하는 데가 달라서 취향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쵸. 근데 지금은 사실 뭔가를 대단한 걸 하고 싶어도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일단은 <clears throat> 코이새끼 같은 거를 나가서 촬영을 한 달 정도 잡는다는 건 불가능해. 왜냐면 지금 내가 옆에서 객관적으로 봐도 누군가 결정을 매 순간 해줘야 되는 게 많은데 그 결정권자가 아무도 없다? 그것도 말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네가 안 가고 코이새끼를 뭐 누구 보고 촬영을 해갖고 와라 하기도 어려운 거고, 우리가 따로 어떤 뭐 휴가 같은 휴가가 없어서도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
그쵸.
어? 그런 또 우리가 또 어디 가면 사실 유튜버 입장에서 카메라 안 들고 가기가 상당히 힘든 부분이잖아.
그쵸.
그래서 또 가도 좋은데 또 일이 섞이니까 완 백 퍼센트 힐링이 안 된다고 봐야 되나?
맞아, 맞아.
어.
저도 단 한 번도 여행 가서 편하게 쉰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촬영하고 또 편집하고 또 올리고 다음에 뭐 촬영할지 또 항상 이것만 고민하니까.
그치. 아니 어떤 어떤 분들은 이제 뭐 아니 세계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뭐 돈도 벌면서 참 힐링도 하면서 좋겠다라고 하시지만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고 못 찍을지 항상 계획하고 이러는 건데 그게 떠나지 않으면은 누워 있어도 쉬는 게 아니고 망고 주스를 마시고 있어도 망고 주스를 마시고 있는 게 아니지. 거의 느낌이.
그치.
어, 빠르네?
맞아. 망고 주스가 좀 그래.
<laughs>
스카이시다. 난 그런 것도 있는데 이제 나 우리 각자 개인 채널을 시작했잖아.
아, 그치, 그치.
근데 이제 맡아서 이제 콘텐츠 제작이나 이런 고민을 해야 되잖아.
음,
콘텐츠를. 근데 그게 나는 재밌다고 생각했는데 나는 이게 좋다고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다 다른 사람들 마음에는 이제 들지 못하니까 그냥 그게 제일 좀 속상하더라. 유튜브 하면서.
음,
그게 모든 사람들의 많은 사람들의 뭔가 마음을 좀 충족하지 못하는 거?
음, 음, 음.
그게 좀 가장 좀 어렵더라고.
기획해서 인정을 못 받는 듯한 느낌이지, 괜히.
그치? 그치, 인정 못 받은 느낌.
음,
근데 거기에 팩폭당하면
맞아.
무너져, 그냥 정말
어,
어,
무너지더라고.
맞아, 맞아. 무너져.
멘탈이 그냥 터지는 거야.
응, 응.
음,
그치, 맞아.
근데 사실 근데 그런 것도 많아요. 이 댓글 중에 굳이
음, 다시는 분들,
굳이 하나하나 다 꼬집어서 뭔가 다 그렇게 <laughs> 어
어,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지.
뼈가 으스러질 것 같은 <laughs> 느낌.
그러니까 이게 나 우리도 그냥 똑같이 바이오리듬이 있는 사람인데 어느 날 컨디션이 안 좋던지 개인적으로 안 좋은 일이 있거나 했을 때 그런 걸 딱 보면 그 데미지가 한 두세 배?
그치.
어쩔 땐 열 배 이상?
맞아, 맞아.
맞아요.
어,
어떨 땐 이해가 될 수 되는 기도 하고, 그냥, 어, 그래, 그렇구나라고 넘어갈 수도 있는데,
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구나. 어, 그렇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어떤 날은 그, 아, 진짜 그런 댓글 하나 보면 유튜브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싶지.
바이오리듬이 안 좋은 날에는,
음 그게 최근에 저였어요.
어, 부서졌었구나. 어,
그냥 그게 멘탈이 나갔다기보다 그냥 하고 싶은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어,
재미가 없는 거예요.
맞아, 맞아.
즐겁지가 않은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되게 건설적인 비판을 해주신 분도 있는데 맹목적인 비난을 하신 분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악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악플 그런 것들. 사실 어느 순간부터는 유튜브가 내가 유튜브를 하는 게 악플러들과 뭔가 줄다리기를 한 느낌?
음. 음,
그 힘든 거를 참아내기 위한 훈련?
음,
뭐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그치, 그치.
어, 어차피 내가 영상을 올리면 또 악플 달 거 알아.
음.
또 악플이 달릴 거 알아. 근데 내가 알면서 또 올리고 또 매맞는 느낌인 거야.
준비해서 매맞는 느낌이지.
그치. 근데 좋아해 주신 분들도 많아. 이제 그런 분들 때문에 사실 힘을 내서 유튜브를 하는 건데 사실 이게 어느 유튜버나 악플은 피해갈 수가 없잖아요.
그치, 맞아.
그치.
근데 나는 그 악플 다는 거에 대한 난 심리가 이해가 안 돼요.
그거,
굳이 왜 찾아와서 악플을 나는 다는지 나는 그 정성이 난 이해가 안 돼요. 그 영상을 하나하나 다 살펴보더라고요, 꼭.
음, 맞아.
그리고 나서 내가 뭘 잘못했는지 뭐가 뭐 부족했는지를 다 찾아내서 그거에 대해서 또 다른 채널 아니면 또 다른 커뮤니티 가서 그거를 또 분석한 거를 또 거기다 악플로 남기고 있고, 그런 거 보면 참 내가 얼굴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과 왜 이러고 있어야 되지? 왜 그 사람들에게 내가 욕을 먹고 있어야 되지? 라는 생각도 굉장히 많이 들고.
근데 이제 오빠가 아까 말한 맹목적인 비난 정말 아무 이유 없는 비난 같은 경우 나 같으면 그냥 죽으라고.
음, 음,
<laughs> 그냥 그냥 계속 죽으라고 죽으라고 다 댓글을 다시는 분이 있어. 꾸준히. 근데 어느 순간 이제 오빠 말처럼 바이오리즘이 괜찮은 날에는 그냥 악플이겠거니 하고 생각하는데 이제 막 정말 컨디션이 안 좋거나 막 마음이 약해져 있는 날에는 그런 소리 들으면 내가 이렇게 존재하지 존재하지 않아 그런 사람인가? 존재하지 않아야 되는 사람인가?
음,
막 죽어야 하는 사람인가?
맞아.
뭔가 어 되게 그런 느낌?
자존감 떨어져.
그리고 나 같은 경우 사실 출연진이잖아. 이제 코이티비에서는 이제 풀 출연진이고 또 여자 여자 출연자잖아. 그러니까 나는 제일 힘들었던 게 사실은 솔직히 말하자면은 이렇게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출연진이 올 때마다 이제 나는 비교를 많이 당하는 거지. 이제 이제 뭐 퇴물이라든지 이제 늙어가지고 뭐 하는 거냐, 이제 그만 좀 나왔으면 좋겠다라든지 그런 것들.
음, 음, 충, 충분히 가능하지.
정말 가슴이 어, 가슴이 찢어지더라고.
근데, 근데 그건 좀 숙명적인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알면서도 스트레스와 힘든 부분에 있는 거지. 팬은 팬인데,
처음에는 팬이었다가 나중에 어떤 부분이 이제 마음에 안 드셔서 돌아서신 분들도 많겠죠.
음, 음, 가능성 있지, 그런 부분은.
네. 돌아서신 분들도 많겠죠.
음, 음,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의 입장도 이해도 되는데 사실 저희가 그거 하나하나 다 신경 쓸 수가 없거든요. 그 전부를 다 신경 쓰면 아마 저희 진작에 유튜브 그만뒀을 거예요.
그래도 그나마 숨 쉴 수 있는 거는 우리를 더 좋아해주는 분들이 많다는 거, 그거 하나
음.
그치, 그치.
응원해주시고.
정말 그거 하나 때문에 하는 거야, 나는.
음.
음,
근데 사실 이제 그런 분들에게 좀 죄송스러운 부분은 뭐냐면 매번 재미있는 영상을 못 만든다는 거. 재밌는 영상을 만들 때도 있으면 사실 우리 또한 슬럼프가 있기 때문에 또 재미없는 영상을 만들 수밖에 없는 날도 있고, 또 그러다 보면 또 상황에 어떻게 또 잘 맞물려서 재밌는 영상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음, 음. 나 같은 경우는 뭘로 그런 부분을 빠져나오냐면, 요즘 진짜 술도 많이 안 마시는데, 일단 비수가 탁 꽂히면 아프지. 아프다가, 아, 아픈데, 아픈데, 아픈데 하다가, 내일 거 못 찍지? 뭐 이거 같이 찾아보고 같이 회의하고 이러면서 그걸 그냥 넘기는 거지.
음.
꽂혀 있는 걸. 또 너, 어, 다른 일로 그냥 묻는 거야.
다른 일로서. 음.
묻고 또 그 생각 막 하다가 이제 혼자 샤워하고 눕거나 그러면 이제 또 생각나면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연결이 또 되는 거지.
심리학을 맞아.
그러니까 그게 회복이 아니라 쌓이는 거예요.
맞아, 맞아.
계속 쌓이는 거예요.
누적 데미지.
그렇죠. 이게 나 사 년 동안 누적 데미지를 이제 받다 보니까 이제는 작은 거에도 좀 되게 예민하게 내가 반응할 때가 있어요.
어. 음,
음.
가끔 진짜 나도 모르게 예민하게 내가 댓글을 남길 때도 있고, 어, 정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나도 이제 나중에 생각하면 아, 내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을 해서 좀 죄송스럽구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는데, 근데 나도 모르게 정말 그 순간만큼은 예민하게 나올 수밖에 없는 거야.
음, 음, 음,
정말 남들은 이거를 되게 쉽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정말 우리가 구독자 백만까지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고생과 노력을 하고 또 잠도 못 자가며 새벽까지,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속 똑같이 저는 달려왔거든요, 진짜.
음.
저도 이제 앞으로도 계속 더 재밌는 영상을 만들도록 노력은 할 텐데 참 이게 쉽지가 않네.
해야겠지, 그건. <laughs> 어, 맞아, 맞아.
어, 쉽지가 않아.
특히 게다가 코이티비는 약간 감성이 말 그대로 그냥 이름 그대로 코이티비야. 음. 너 감성이 이렇게 녹아서 들어가 있지 않으면 약간 조금 몰라. 그냥 보시는 분은 못 느끼실 수도 있는데 찐팬들이나 특히 우리처럼 출연진들은 딱 영상 보면 좀 딱 느껴져. 아, 이해해 주실 거야.
당연히 있겠지.
음, 이해해 주실 거야.
이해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겠고.
어, 이해해 주시면서 댓글 달겠지. 컨텐, 컨텐츠가 없으셨나 봐요.
뭐라고 해야 되지? 아, 노잼.
<laughs> 아, 노잼은 괜찮아.
<laughs> 노잼.
난 솔직히 니은 지읒. <laughs> 니은 지읒 상처 진짜 예술 온다.
근데 난 거기에다가 더 상처가 되는 거는 이응준.
이응지읒
아, 이응 지읒.
인정.
인정.
어.
<laughs> 대댓글에.
아, 진짜. 아, 노잼 밑에 이응 지읒.
어.
와, 그거 상처다.
그러니까 획, 획폭 당하고, 획폭 당하고 한 번 죽고, 그 다음에 확인 사살.
<laughs>
나는, 난 솔직히 대댓글까지 그렇게 달려본 적은 없는데 니은 지읒에 좋아요가 되게 많은 거야.
맞아.
아, 맞아, 맞아.
<laughs> 상처야.
맞아.
어?
맞아.
맞아.
상처야.
어.
아, 난 나름 되게 그 좀 보시면서 한 일 초라도, 어? 십 분짜리 영상을 만들어서 일 초, 뭐 길면 뭐 한 일 분 정도라도 좀 즐겁게 보시게 하려고 뭔가 오버해서 얘기하는 것도 있고 뭐 재밌게 어떻게 풀어나가게 얘기하려고 하는데 그런 댓글 보면은 다시 좀 무너지지. 맥, 맥이 좀 확.
나 봐봐. 그냥 나는 이제 아저씨래. <laughs> 나는 내가 자꾸 왜 무리수를 두는지 알겠지?
어, 근데 나 근데 아재 개그 좋아하잖아, 네가.
<laughs> 아, 좋아하긴 하더만.
어, 아재 개그 좋아하잖아. 그래서 더 그렇지.
사무실 올라갈까?
아니, 뭉쳐야지 손.
알았어. 자, 뭐라고요?
뭐라고 외쳐?
몬스타즈 화이팅?
어, 둘, 셋.
하나, 둘, 셋.
몬스타즈
몬스타즈
몬스타즈.
화이팅!
화이팅! 아, 봐봐.
크, 크게 하네.
이런 거 봐봐. <laughs> 너무 미안해.
<laughs>